Page 육십칠 갑니다. 자, 뭐 앞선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네, 질문 뭐 그 분량 알아서 조절하세요. 질문이 많을 수도 적을 수도 있으니까. Also 또한 자, 계속 모차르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Rather suspiciously 다소 조금 의심스럽게 보면 they were written down by his father. 자, 그것들이 아버지에 의해서 쓰였다. 아마 작품들이겠죠. 작품들이 아빠가 쓴 걸로 의심된다라는 것 보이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의심에 관한 동사 추정, 의심에 관한 동사 몇 개 좀 정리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죠? 여기는 suspect가 지금 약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죠. 넘어가겠습니다. 레오폴드는 was the eighteenth century version of a modern day parent. 자, 현대 아빠의 십팔 세기 버전이래요. Who 어떤 현대 아빠냐면 goes all out to make his or her child a star. 아이를 스타로 만들겠다는 근데 goes all out 모든 걸 쏟아 붓는 네, 그런 현대판 부모의 십팔 세기 버전이다라고 하는데 이거 약간 불편하네요. 네, 여러분 불편한지 안 한지. 불편 안 하면 넘어갈게요. 예, 자, Indeed, Wolfgang's legendary precocity. 자, 이 볼프강의 전설적인 어떤 이런 조숙함은 was exaggerated 과장되었다. Somewhat 다소 by 무엇에 의해서? His father's probable lying. 그의 어쩌면 거짓말일, 어쩌면 거짓말일 것에 대해 때문에요. About his age, 나이에 대해서 아, 뭐 다섯 살 된 걸 네 살 했다, 뭐 이렇게 거짓말했을지도 모르겠네요. Young Mozart's 어린 모차르트의 incredible musical ability, 아주 말도 안 되는 음악적 재능은 might better, 아, might better be attributed 어디에 더 귀인할 것이다. 자, 귀인한다라는 말을 쌤이 써버리네요. 귀인한다, 기인한다도 같은 말입니다. 귀인한다, 기인한다. 어디에 기인할지도 몰라. 자, 여기 attribute라는 말을 어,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쓰는 경우가 있는지 한번 좀 찾아봐 주시고요. 자, 어쨌든 어디에 기인한다. 바꿔 쓸 말도 찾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소 어려우니까 어디에서 온 것 같아요. To practice 연습, practice, practice. 자, practice에 의해서 온 것이다. 그러니까 재능보다는 연습일지도 몰라요. Compelled, compel은 뭐 강요를 받, 강요하다잖아요. 그냥 강요 받아서죠. To practice three hours a day from age three on. 세 살부터 on. 어, on 이거 뭐죠? On 전치사도 아닌 것 같아요. 목적 없으니까. 그죠? 이 on 뭔지 얘기 좀 해주시고요. 어쨌거나 세 살 때부터 이 강요받았어. 하루에 세 시간씩 연습하더라고요. By age six, 여섯 살쯤 the young Wolfgang had practiced an astonishing three thousand five hundred hours, 삼천오백 시간을 이제 연습을 했대요. Three times more, 삼, 세 배가 넘습니다. Than anybody else in his peer group. 자, 친구 동료 그룹에서 세 배가 넘는 엄청난 연습량을 또 보였답니다. Mozart's famous precocity. 자, 모차르트의 유명한 이런 조숙함은 as a musician으로서요, was not so much natural musical ability. 아주 많이 이제 natural musical ability는 아니에요. 자, 여기 so, 이 as 어떤 관계인지 얘기해 줄까요? 자, as 여기 so 나오고 여기 as 나옵니다. 자, 뭐만큼 his ability to work hard. 노력, 이거 노력, 노력에 대한 능력이죠. 노력하는 능력, 노력할게요. 노력. 그리고 his circumstances, 요거는 이제 환경이죠. And 그리고 father, 아버지입니다. That pushed him to do so. 그렇게 하도록 밀쳤던 아버지. Push를 했던 아버지인데, 자, 요 문장은 구조가 좀 재밌어서 쌤 자세히 설명 안 할게요. 자, 발표자들이 요 문장은 좀 꼭 좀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구조에 대해서요. A better example of what precocity really is. 자, 요게 주어네요. 주어 좀 특이한데 주어 또 구조 좀 분석해 주세요. 더 좋은 예시는 maybe the famous intellectual late bloomer. 자, 늦게 꽃 피운 사람인 아인슈타인을 또 예로 들면 좋겠다 하네요. According to one biographer's, 자, 한 이거 이게 전기 작가죠. 전기 작가의 description에 따르면 of the future physicist, 이 미래의 밀 물리학자가 되는 이 사람에 대해서 글을 쓴 전기 작자 작가에 의하면 아인슈타인은 displayed, 보여줬다. No remarkable native intelligence를 보여주지 않았대요. As a child, 어릴 때는 딱히 보여준 거 없었다. 다행이네요. 그죠? 우리 모두한테는. His success, 그의 성공은 seems, 어때 보인다. To have come, 어, 온 것처럼 보여요. From certain habits, 어떤 습관, 그리고 personality, 성격적 특성, 성격 특성, 성격 할게요 그냥. 그게 뭐다? Curiosity. Curiosity 알겠어요. 근데 resolve가 성격인가요? 어, resolve가 성격. 이거 주로 동사로 쓰이는 거 아닌가요? 자, resolve 먼저 얘기 좀 해주시고요. And 그리고 determination. 요거는 어떤 어, 확신을 갖고 밀어붙이는 결단력 뭐 이런 거겠죠. No doubt. 의심의 여지 없이 부사처럼 썼죠. 명사 덩어리지만 부사입니다. These traits, 이런 특성들은 are not particularly fascinating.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대요. 어, 매력적이지 않다고요? But 하지만 they are, 그들은 perhaps, 어, 아마도 the more essential, 더 중요한 component, 구성 요소일 겁니다. component, 구성 요소죠. of genius의 구성 요소일 거다. 하면서 끝납니다. 네, 필자의 의도가 이제 뭔지 좀 분명히 드러난 것 같아요. 필자의 의도에 대해서 얘기해줘도 좋고, 뭐 요약해도 좋고, 제목 붙여도 좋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인슈타인 뭐 모차르트 말고 또 나는 이 사람 얘기하고 싶다. 뭐 그런 것도 좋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